안녕하세요. 매니아가 해봤다의 매니아걸 김승아입니다. 오늘은 2030 세대의 누구나 추억에 잠길 만큼 반가운 게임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촌스럽던 옛날이 그리워서 만든 차트! 매니아가 선정한 추억의 오락실 게임들입니다. 첫 번째는 보글보글입니다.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중독성이 있는 BGM이 매력적인 게임이에요. 보글보글은 버블버블 혹은 버블버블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도 했는데요. 86년에 태어난 보글보글은 당시 많은 여성들의 발길을 오락실로 이끌었다고 합니다. 보글보글은 버블 드래곤이 다른 동물들을 거품으로 잡아서 터뜨리는 게임이에요. 100개의 스테이지가 있고 엔딩을 보려면 꼭 두 명이서 플레이해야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게임은 갤러그입니다. 움직이면서 공격하는 적으로부터 자신을 지켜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갤러그만의 강점이 바로 합체 시스템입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내 비행기가 인질로 잡혀가는데 그때 적을 공격하면 인질로 잡혀있던 비행기가 돌아와 합체가 돼요. 이 합체된 비행기의 공격력은 2배가 된답니다. 마지막 게임은 제비우스입니다. 제비우스는 갤러그 이후 출시된 게임으로 슈팅의 역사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이전 슈팅 게임들과 달리 배경을 움직여 플레이어가 실제 비행하는 것 같이 느끼게 하거나 비행기를 상하 좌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기도 했죠. 분명한 2D 게임이지만 3D 게임 못지않은 입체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한 인기였는데요. 또 우주를 배경으로 단색으로 표현된 게임들과 다르게 제비우스는 숲, 강, 사막 등 사실적인 배경으로 눈을 즐겁게 해주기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 중 몇 개를 제가 플레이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슈팅 게임의 조상 갤러그와 제비우스입니다. 게임 플레이를 위해 회사 4층에 비치되어 있는 오락기를 이용할 거예요. 갤러그 시작! 뭐가 안 나와? 됐다.
큰 벌레를 쏴야 좋은 것 같은데? 거미줄! 거미줄을 타고 올라가면 제 비행기를 위로 보낼 수가 있어요. 좋았어. 깜짝이야. 나 죽었어. 아, 거미줄! 됐다. 거미줄을 탔습니다. 1을! 내 거! 합체됐다! <laughs> 합체 성공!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이 쏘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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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비우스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 늦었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오. 아, 뭐야. 게임 오버. <laughs> 얘네 너무 무서워. 자, 다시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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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안 돼! 내 비행기! <laughs> 아직도 오락실을 즐겨 찾는 사람이 많다고 해요. 저는 오늘 처음 해본 게임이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도 오늘만큼은 그 시절로 돌아가 추억의 게임들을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입니다.